이건 닭고기로 되어 있는 밥입니다.
구나 맛있어요.
아, 빨리 들어가요.
예뻐요.
네, 이뻐.
먹고 싶어? 스시 먹고 싶어? 와, 와.
하트. 오케이. 안녕하세요, YUNA TV 신짜. 오늘은 싱가포르 음식 먹으러 왔습니다. 껌니에우 싱가포르라고 해서 땀사오 응엠퐁삭에 있습니다. 장사가 되게 잘 되는 데여서 그랩이랑 기사들이 음식 배달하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단 메뉴는 이렇게 생겼고요. 이거는 소고기로 되어 있는 밥, 닭고기로 되어 있는 밥, 이 두 가지가 제일 잘 팔린다고 합니다. 아직 음식 안 나왔는데 음식 나오면은 이거 다 먹고서 유나랑 같이 밖으로 좀 놀러가서 물고기 보러 갈 거예요. 하여튼 하노이에서 수족관이 있는 곳이 딱 두 군데 있는데 그 중에 한 군데는 전에 보여드렸고 이번엔 또 다른 한 군데 가볼게요. 이건 소고기로 되어 있는 밥이고요. 이건 닭고기로 되어 있는 밥입니다. 흔히 껌가솥이라고 하는데 이게 솥에다가 밥을 해서 그렇게 얘기하고요. 소스로 버무려 있는 고기에다가 이제 솥에다가 밥해서 같이 비벼 먹는 방식이에요. 베트남에도 있는 똑같은 음식인데 이건 싱가포르 스타일. 비주얼이고 소스되어 있는 누룽지에다가 닭고기 올려 먹는 맛? 솔직히 베트남식이랑 싱가포르식이랑 차이는 모르겠어요. 한 뚝배기 다 먹고 두 번째 뚝배기 먹고 있는 청심이 입맛에 잘 맞나 보다. 많이 먹어. 나도 완뚝. 입맛에. 이제 밥
여러분 맛있어요.
다 먹었고 이제 바오손 천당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따가 보세요. 뿅.
아니, 안 가요. 안녕.
네, 드디어 바오손 천당 도착했습니다. 일단 유나는 공룡 보고 되게 좋아하고 있고요. baoson paradise 테마파크고 베트남 말로도 바오손 천당이고 한국말로도 바오손 천당입니다. 어이, 공룡. 여기 요금인데 2살부터 7살은 10만 동, 15만 동이고 어른은 20만, 3만 동. 여기는 지도예요. 지도 보시고 참고하세요. 공룡이 마냥 신기한 우리 유나씨. 어이구.
엄마가 표를 빨리 안 사오자 심술이 나셨다. 아, 빨리 들어가요. 알겠어요. 내부는 약간 서울대공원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I will show you.
I will show you, you will show me.
오, flower này con này. Ô, hoa đẹp nhỉ?
꽃이다. 꽃으로 약간 성을 만들어 놨습니다.
아빠 flower. con trồng hoa đẹp chị nhỉ? 네, 꽃 예쁘다.
근데 한국 에버랜드보다는 꽃이 별로 안 예뻐요.
예뻐요.
네, 이뻐요. 여기저기 꾸미려고 한 거는 보이는데 뭔가 약간 이거는 뭘 만든 거지? 엄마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이 요상하게 생긴 건물이 수족관이래요. 요 건물이.
와, 유나, 이리.
와,
와.
Oh, this is
Baby 상어 쭈쭈쭈쭈 무서워?
상어 입구를 보면서 아기 상어를 부르는 청심이.
유나, baby 상어 쭈쭈쭈쭈
어이구. 수족관이 이렇게 생겨 있는 것 같습니다. 오. 타임시티에 있는 수족관에 비해서는 약간 뭔가 분위기가 있어 보이는 듯한. 오이.
상어 쭈쭈쭈쭈 baby 상어 쭈쭈쭈쭈.
여기
와, thấy cá đuối đâu nhỉ? 오, 유나, 유나 많이 클 거야.
생선 보고 좋아하는 우리 유나씨.
유나, 유나 클
상어 있어요. 오이.
수지 먹고 싶어? 수지 먹고 싶어? 수지 먹고 싶어? 수지 먹고 싶어?
생선만 보면은 스시 먹고 싶냐는 우리 청심이.
핑핑핑 핑핑핑. 야, 나오세요. 나오세요.
뭐 산을 타면서 가는 걸로 돼 있어? 밖에서 봤던 건물을 약간 산처럼 타면서 보는 구조 같아요. 여기 올라오니까 물범 있네요. 그리고 바다사자.
Ờ, nhưng mà cả cả. Rồi em lao đầu luôn à.
곰곰곰곰 곰곰곰곰.
Cả cả.
옆으로 오니까 사람보다 큰 가물치가 있습니다. 와, 안 돼요, 유나 죽어요.
아빠 유나 와
다시 또 언덕을 내려오니 상어가 있습니다. 오이.
Sleeping, sleep, sleep. Wake up, wake up. Hey, wake up. Hey, wake up.
여기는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게 더 일인 것 같아요. 물고기 보는 것보다.
Ủa, không biết mày hả?
우리 그 xinh không các bác?
다시 올라오니까 작은 물고기들. 화장실 가는 청심이 시원하게 보고 오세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거 BBQ 맛있어요.
물고기 구워 먹으면 맛있다고 하는 청심이.
Ồ, nhìn cái mồm kìa.
어? 가물치인데?
Ông gần giống cá heo nhỉ?
베트남은 가물치도 구워 먹나 봅니다.
아이고 아빠, before we eat BBQ á.
더?
Đi đi.
아, 뱀장어.
Nè.
아, 이거 뱀장어입니다. 뱀장어. 가물치가 아니네요. 물고기 봐서 신난 우리 유나씨.
안녕. 안녕.
안녕.
안녕. Có nhiều màu sắc thế con. Con cá nhiều màu nè.
어이, 물고기 많아요.
Màu vàng nè, màu tím nè, màu trắng nè, màu nâu nè. Răng đỏ, cá bò vàng.
몰라. 여기 일단 타임시티랑 비교하면은 그러니까 수족관 자체는 조금 많이 작은데 그래도 있을 거는 다 있는 것 같아요. 어디로 가요?
Ngoài cá nước ngọt. Cá nước ngọt, cá nước ngọt.
건물 내부는 생각보다 작았고 이제 건물 옆으로 이동합니다. 저 두 여자 뭐 하는 거지? 유나, 잉어 있어요.
여기서 많아 이쁘니. 이거 많아요.
Đi. Rửa chân này, đầy cá luôn này.
Cái này cá luôn này, ô má này 있어.
Cái này.
ô má này 있어 아빠야.
Sao? Gì à? À, cái bên đi à? Ồ.
유나 잉어찜 먹을까? 조심해요.
많아 있어.
우와. 우와. 옆에 건물로 오니까 펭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아닌데?
와.
우와. 신난 유나씨와 청심이. <laughs>
많아요. 무서워.
물고기 보는 건 좋아도 가까이 가기 싫은 우리 유나씨다.
아빠 이게 맛있는데. 맛있어.
아, 맛있어.
Chị ơi, cá này kho đây ngon cực hả ơi.
모든 물고기를 음식으로 설명하는 우리 청심이다.
이게 뭐지? 이건 뭐야? 물고기를 못 보는 유나를 들어올리는 우리 청심이. 아, 유나 무서워요. 어이, 엄마 하지 마세요. 계단이 많아도 너무 많다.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다.
Đi vào đây con, đi vào đây.
물고기를 보러 왔는데
Đây là nhà đây là cua luộc.
왜 힘들지? 어. 우와.
이거
Này, cái là cái chép này, đúng không?
À chết nè. Ai ừ. Cái này nó cháo nó đánh ra là
Ông gì? Ôi nhìn nào cái cá.
này, chị ơi dịch mà có mà vì hết cô hết virus mất. We just stay here and they eat fish, no need to go anywhere. Tôi cho cá này chị này.
생선 먹을 생각만 하는 우리 청심이다.
Tôi cho cá này này.
오이.
Cá ô.
엄마 유나 보여줘, 안 보여?
Đi nè, tôi cho cá này con này. Mở đây cho cá này con.
Ồ, nó nhăng ngang nhau lên được. Ôi nhìn nó kéo đàn lên luôn này. Ôi nhìn kéo đàn lên luôn này. Ôi nhìn kéo đàn lên luôn này. Ôi nhìn được.
유나 물고기.
Ui nhiều đấy con. Ui 많아 있어.
오.
와, 와. Tôi cho ăn đi chị ơi. Oh my god. 많아. 와, 여기는 많아 있어. 와.
Ờ, ok to đấy.
유나보다 흥분한 청심이다. 오기 싫어하더니 유나보다 더 좋아하고 있다. 수족관을 왔는데 등산하러 온 것 같습니다. 와. 물고기 보면서 땀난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와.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